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제가 요즘에 피부가 되게 엄청 예민해서 그런지 울긋불긋하고 민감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이럴 때 간단하게 집에서 해줄 수가 있는 관리가 바로 팩 관리인데, 이천이십삼 년도에 올리브영에서 판매 랭킹 기준으로 일 위를 차지를 했을 만큼 유명한 제품이 있어서 저도 직접 사용을 해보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은 바로 러븀 카밍 리페어 어린 시카 마스크 겔 제품이에요. 요게 올리브영 추천템으로도 유명한 마스크팩으로 올리브영과 올리브영 온라인 둘 다 모두 마스크팩 판매 랭킹 기준 일 위를 차지를 했던 마스크 제품이더라고요. 특히나 요 안에 들어있는 유자 성분은 레몬의 세 배, 그리고 사과보다는 무려 스물다섯 배나 많은 비타민C를 함유를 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 양이 되게 어마어마한 게 바로 유자거든요. 그 중에서도 겔 마스크에는 전남 고흥의 유자 추출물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 고흥의 유자 껍질과 씨, 과육에서 추출을 한 유자 추출물을 함유를 하고 있고, 유자 속에 풍부한 비타민C 성분인 피부를 밝고 화사하게 만들어 줄 수가 있다고 해요. 여기에 비타민C, 비타민 E, 비타민 비 원, 비타민 비 쓰리, 비타민 비 파이브, 비타민 비 식스, 비타민 비 에잇, 비타민 비 나인 등 열두 가지 멀티비타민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해요. 특히나 비타민 C, E, 비 쓰리는 잡티와 미백에 효과적인 대표적인 비타민 성분으로 일주일 동안 인체 적용 시험을 해본 결과 피부 기미 잡티수, 피부 표면 멜라닌, 피부 각질량이 개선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다고 해요. 붉은기와 여드름을 빠르게 진정을 시켜줄 수가 있는 마스크팩 제품이라고 하니까 그럼 저도 이 러븀 카밍 리페어 어린 시카 겔 마스크 제품 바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많이 예민하고 불긋한 제 피부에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해요. 마스크를 꺼내어 주신 뒤에 얼굴 모양에 맞게 고르게 밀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유자 성분을 얇게 굳혀서 만든 겔 타입의 시트로 빈틈없이 밀착이 되어서 유효 성분을 남김없이 피부 속까지 전달을 시켜줄 수가 있어요. 마스크는 한 시간 이상 부착을 하고 나면 시트가 투명해지게 되는데, 전부 다 투명해지고 나면 천천히 떼어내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유효성분 흡수가 잘 되었으면 해서 투명해질 때까지 사용을 해줬는데 개인에 따라서 사용시간은 충분히 조절을 해서 사용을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마스크팩을 떼어냈는데 불긋하게 올라온 피부가 진정된 건 물론이고 피부도 엄청 촉촉해지고 매끈해진 게 보이시나요? 지속적으로 사용을 했을 때 꿀광 피부를 만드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저도 꾸준히 사용을 해주려고 해요. 네, 여러분 이렇게 러븀 카밍 리페어 어린 시카 겔 마스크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 러븀 카밍 리페어 어린 시카 겔 마스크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